안녕하세요. 번데기학교 세상소리 뉴스삼 찐쌤입니다. 여름방학은 잘 보내셨나요? 그럼 팔월 한 달 동안 일어난 일들 가운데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은 일, 역사적으로 중요한 일, 그리고 우리가 깊게 생각해 보아야 할 이슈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후 여러분들이 새롭게 알게 된 점, 그리고 더 생각해 보고 싶은 점에 대해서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칠월 이십삼일 개회식을 시작으로 출발한 이공이공 도쿄올림픽이 팔월 팔일 폐회식을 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원래 이천이십 년에 열리기로 되어 있던 도쿄올림픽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일 년이 미뤄진 이천이십일 년에 열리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등 많은 걱정을 안고 시작한 올림픽이었지만 우리나라 선수단은 무사히 올림픽 일정을 잘 마쳤습니다. 올림픽 기간 중 많은 스포츠 스타들이 탄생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경기를 이어나가는 모습에 많은 국민들이 감동을 받았으며 힘든 일상 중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또한 선수들은 상대 선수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스포츠맨십, 존중을 기반으로 하는 올림픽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단 및 올림픽에 참가한 모든 나라의 선수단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일상의 힘든 일, 속상한 일들을 포기하지 않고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여러분 혹시 홍범도 장군을 아시나요? 홍범도 장군은 우리나라를 위해 일본과 싸우신 무장 독립운동가이십니다. 여기서 무장 독립운동이란 직접적인 힘을 보여주는 독립운동의 한 방법입니다. 홍범도 장군은 천구백이십 년에 봉오동 전투를 승리로 이끄셨습니다. 봉오동 전투는 독립운동 역사의 최초의 승리이자 최고의 전투로 손꼽히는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봉오동 전투 승리를 통해 독립군은 더욱 힘을 낼 수 있었으며 우리나라도 일본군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의 독립운동을 위해 목숨을 바치신 홍범도 장군은 천구백사십삼 년에 우리나라에서 약 오천 킬로미터 떨어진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에서 눈을 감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 일 홍범도 장군의 유해가 우리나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홍범도 장군의 유해는 대전에 있는 현충원에 모셔졌고 많은 이들은 홍범도 장군의 국민분향소에 추모의 발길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감사한 마음을 담아 추모의 글을 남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 뉴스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이상기후로 지구촌이 병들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도시 시라쿠사의 낮 최고기온이 섭씨 사십팔 점 팔 도로 치솟는 등 지구가 들끓고 있습니다. 또한 터키에서는 지난 칠월 이십팔 일부터 산불이 시작돼 약 이 주간 지속되는 등 최악의 산불로 심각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리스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팔월에 전국 사백 곳 이상에서 산불이 발생하여 산림이 크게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닌데요. 봄, 가을이 사라지고 있다, 혹은 매년 점점 여름이 더워지고 있다 등 지구온난화로 인해 나타나는 문제들에 대해 많이 느끼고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환경오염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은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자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이상으로 번데기학교 세상소리 뉴스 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